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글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은 소식을 들고 왔어요. 드디어 JLPT N1에 합격했습니다. JLPT 시험은 제가 2급만 갖고 있다가 거의 한 5, 6년 만에 재시험을 보게 됐는데 공부했던 것보다 높은 점수 나와가지고 제가 어떤 교재를 어떻게 공부했는지 그런 공부 팁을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JLPT 관련해서 영상을 몇 번 찍었던 적이 있어서 그 내용들이랑 조금 겹칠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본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JPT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JLPT, JPT 뭐가 다르냐면 JLPT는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자격증이어서 N5부터 N1까지 이렇게 단계별로 있고, JPT는 국내에서만 진행되는 시험으로 토익처럼 990점 만점에서 높은 점수를 취득하는 그런 시험이에요. 저는 작년쯤에 JLPT 시험도 봤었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JLPT 관련해서 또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내가 몇 급을 봐야 될까 이런 고민도 하실 텐데, 단기간에 자격증을 취득할 목적이 아니라면 저는 기초부터 차근차근 N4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해드리는데요. 저 역시도 N4, N3, N2 이렇게 차근차근 시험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자격증 때문에 급하게 배우다 보면 또 기초를 놓칠 수가 있거든요. 시간이 있는 분들이라면 좀 천천히 공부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JLPT를 공부하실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생각보다 커트라인이 높진 않아요. 반 정도만 맞아도 합격하는 수준이어서 생각보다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과목이 총 3가지 있거든요. 각 과목당 19점이 넘지 않으면 합격을 할 수가 없어요. 저도 N2 한번 독해 과락으로 떨어진 적이 있어서 정말 이 아픔은 누구보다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어느 과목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과목을 다 공부하시는 게 좋은데요. 과목은 언어지식, 독해, 청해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있고요. 언어지식에서 저의 공부법은, 언어지식은 어휘력 싸움이어가지고 얼마나 내가 이 단어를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데, 단어가 진짜 몇 천 개씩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외우려고 하다 보면은 정말 그거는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저는 한 번씩 단어를 좀 걸렀어요. 내가 자주 쓰는 말들, 이거는 내가 외워도 오래 기억할 수 있겠다. 그런 단어들을 먼저 추린 다음에 그걸 1순위로 외우고 2순위, 3순위 이렇게 정해서 공부를 했고, 정말 한국어로도 처음 듣는 단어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아예 그냥 넘겼어요. 외우지도 않았어요. 어차피 시험에 나와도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언어 지식 같은 경우에는 문제수가 많다 보니까 한 문제 틀린다고 해서 뭐 큰 문제가 나진 않아요. 저도 이번에 몰랐던 문제가 한두 개 정도 있었는데 그거 빼고는 거의 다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를 하나를 달달달 외우려고 한다기보다는 최대한 많은 단어랑 만나보는 게 좀 중요한 공부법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과목은 독해입니다. 독해가 정말 어렵고 양도 많아서 모든 분들이 아마 어려워하실 것 같은데 저 역시도 사실 이번에 독해 엄청 반 정도밖에 못 맞았어요. 이게 시험을 보게 되면은 긴장도 하는데 모르는 단어 나오면은 또 그거에 약간 패닉이 돼가지고 정말 이거는 시간 싸움인 것 같아요. 시간 싸움. 그래서 뭐 감히 제가 좀 팁을 말씀드리자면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훑어보고 질문을 읽어보고 여기서 어떤 걸 원하는지 그것만 이렇게 샤샤샥 찾는? 저는 그렇게 공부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점수를 못 맞았으니까 이 공부법은 틀린 거. 제가 봤던 이번 시험이 좀 난이도가 높기도 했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시험 보다가 한 번 헷갈리면 진짜 계속 늪에 빠지거든요. 그래서 독해에도 어휘력도 정말 중요하고 이거를 독해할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하고, 그런 시간 분배를 잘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과목은 청해인데, 청해 같은 경우는 진짜 저는 좀 거저먹는 그런 파트라고 생각을 했는데 청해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꿀팁은 뭐 경어나 겸양어 이런 일상생활에서 쓰는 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알고 가시면은 좀 더 쉽게 푸실 수 있을 것 같고, 보통 시험에는 男の人と女の人が話しています。男の人はこれから何をしますか? 막 이런 류의 질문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시험지를 정말 도화지라 생각하고 그림을 그렸어요. 이 남자가 앞으로 얘한테 뭐 했고, 뭐 이 남자는 뭘 할 거고, 이 여자는 뭘 했고, 약간 이런 것들? 사실 처음에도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나오기 때문에 막 그렇게 어려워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사실 좀 만점 나올까 기대했는데 뭐 한두 문제 틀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또 혼자서 공부하시다 보면은 어떤 교재를 사야 될지, 나한테 맞는 교재는 뭘지 좀 망설이실 것 같은데, 제가 공부했던 교재를 보여드리면 짠! JLPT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공부한다 N1 요걸로 공부를 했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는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좀 소개를 하는 식이지만 정말 실제로 제가 2018년경에 이 책을 구매해서 진짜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하긴 했어요. 제가 정말 너덜너덜하게 이렇게 막 다 찢어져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던 <laughs> 이거는요, 제가 만들 수가 없어요. 이 시나공 책의 좀 장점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 한 권 안에 독해, 언어지식, 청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별다른 교재를 사지 않아도 되는 게 첫 번째 경제적인 장점인 것 같고, 이거는 장점일지 아닐지 모르겠는데 난이도가 생각보다 높지 않았어요.
사실 N2랑 N1이랑 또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N2 공부하다가 바로 N1 이제 책 구매하면은 와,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난이도가 많이 높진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독학하기에 좀 좋은 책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정말 진심으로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가 답지가 너무 친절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어요. 보통 1, 2, 3, 4번이 있는데 1번이 정답이다 이러면 2, 3, 4에 대한 해답은 잘 안 나와 있는 책이 많거든요. 근데 이 책은 1, 2, 3, 4까지 있고 거기에 있던 단어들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따로 막 사전에 막 한자 그려가면서 공부하지 않아도 됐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N2를 공부하다가 아, 이제 N1 한번 도전해볼까? 해서 요거를 구매하시는 거 딱 좋을 것 같고, N4 공부하다가 갑자기 나 오늘부터 일본 열심히 할 거야 해서 이 책을 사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실제로 이 책에 나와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유의 표현 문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문제인데, 문제가 購買者のニーズはもっと複雑になる 이러면은 니즈에 밑줄이 쳐져 있는데 이 니즈가 무슨 말인지, 이거랑 똑같은 말이 뭔지를 찾는 거예요. 니즈는 그 고객이 원하는 니즈, 네, 욕구 이런 거를 말하고, 1번 失望 아니고요. 2번 要求 요구가 정답이겠네요. 네, 3번은 挑む, 4번은 阻む이기 때문에 정답은 2번. 너무 쉬웠나요? 니즈가 뭘까요? 네, 이렇게 갑자기 카타카나로 나오면은 사실 헷갈리거든요. 너무 짧았으니까 한 문제 더 해볼게요. 人生は儚いものだと思う. 네, 여기에는 儚い가 밑줄에 나와 있는데 儚い 과연 무슨 뜻일까요? 네, 모르면은 앞에랑 뒤에를 좀 추측하면 되는데 인생은 뭐뭐 한 거라고 생각한대요. 인생이 뭘까? 첫 번째, 綺麗な 깨끗한? 예쁜? 어색하죠? 2번 羨ましい 부러운 아니겠죠? 3번 無邪気な 네, 무자키도 아니죠? 4번 虚しい 虚しい는 허무하다 약간 이런 뜻이기 때문에 虚しい가 정답입니다. 그 다음에는 용법 문제인데 저는 사실 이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가채점 하면은 다 틀리거든요. <laughs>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시어는 気まぐれ. 네, 気まぐれ인데 이 단어를 사실 모르면 끝장인 것 같아요. 気まぐれ는 변덕 이런 뜻입니다. 네. 밑에 네 가지 문장 중에서 이게 들어갔을 때 좀 자연스러운 거를 고르면 되는데, 첫 번째, 友達の気まぐれな性格のため悩んでいる. 오, 바로 정답이 나왔네요. 두 번째, 受験勉強はいつもの通り気まぐれな努力が一番だ. 3번, 電車の中で気まぐれを感じて吐き気がした.
4번 気まぐれな能力で彼は成功を得た. 정답은 1번이겠네요. 네, 변덕이라고 했으니까 친구의 변덕, 성격, 변덕적인 성격에 네, 고민이 있다. 이렇게. 어떠셨나요? 네, 좀 쉬웠던 문제 같은데 여러분들은 다 맞추셨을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JLPT N1을 독학해서 합격까지 했던 그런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평소에 뭐 저 일본어 좀 해요 이렇게 말을 하고 다녔지만 N2밖에 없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N1 독학으로 합격하니까 좀 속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엄청 막 공부에 시간을 쏟은 것도 아니고 막 그렇다고 엄청 열심히 열심히 하긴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점수가 좀 높게 나와가지고 이번 시험 합격은 저는 요 시나공 덕분에 합격한 것 같아요. JLPT 독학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비글이었고요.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